아가서 8장 5절에서 7절까지 말씀, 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사랑하는 자를 의지하고 거친 들에서 올라오는 여자가 누구인가? 너로 말미암아 네 어머니가 고생한 곳, 너를 낳은 자가 애쓴 그곳 사과나무 아래에서 내가 너를 깨웠노라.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느니라. 아멘. 오늘은 끝까지 사랑합시다, 끝까지 사랑합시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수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운데 크신 은혜와 복을 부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한 10일 정도 이 아가서 말씀을 함께 묵상했습니다. 여러분, 이 아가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살펴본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한 남자와 한 여자의 사랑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 이 사랑 이야기는 이 젊을 때 이야기만 있는 것도 아니고 또 결혼해서의 이야기만 있는 것도 아니고 그들이 결혼하기 전부터 만나서 그리고 청혼을 하고 또 결혼을 하고 또 결혼 이후에 또 위기도 만나고 또 그 위기를 극복하고 또 노년에 이르기까지 서로를 사랑하는 그 장면을 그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아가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과 이웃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는가? 우리가 나이가 들 수도 있고 또 신앙의 연수가 오래될 수도 있는데 그러한 우리 삶의 과정에서 또 우리 신앙생활의 여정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 우리가 이웃들을 어떻게 사랑해야 할까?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이 아가서 말씀을 통하여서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사랑은 계속해서 변하게 됩니다. 좋은 방향으로든 나쁜 방향으로든 우리의 사랑은 변하게 되죠. 처음과 나중이 다릅니다. 그리고 또 어떻습니까? 결혼하기 전과 결혼하기 후가 다르고 또 젊을 때의 사랑과 또 나이가 들어서의 사랑이 다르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이렇게 사랑의 모습과 또 방법들은 달라진다 할지라도 변하지 않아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이 사랑의 마음, 상대방을 향한 그 사랑의 마음은 변하지 않고 계속해서 뜨겁고 좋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오늘은 우리가 이 아가서 마지막 부분을 함께 살펴볼 것입니다. 이 말씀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하나님과 이웃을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가에 대한 말씀 함께 나눌 텐데, 바라기는 여러분 모두가 정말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는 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아가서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아가서의 저자는 이 마지막에 이르러서 늙은 부부의 사랑, 나이가 든 노년의 부부의 사랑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 신기하게도 그들이 서로를 계속해서 사랑하고 갈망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 우리의 사랑이 변하거나 또 변질되거나 또 사랑의 마음 초심을 잃어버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부부도 함께 오래 살다 보면 어떻습니까? 그 관계가 소원해지기 마련이다라는 것이죠. 남편을 사랑했던 마음, 아내를 사랑했던 마음이 주로 어디로 쏟아지게 되냐면 자녀들에게로 또 그 마음이 쏟아지게 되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는 이 점점 소원해진 관계 때문에 또 서먹한 사이가 되기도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결혼 후 일정 기간이 지나면 이 서로 사랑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정으로 삽니다라는 이 그러한 농담을 하는 부부들도 참 많다고 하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시간이 지날수록 또 우리의 그 함께하는 시간이 더 많아질수록 그 사랑은 더 성숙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젊은 부부의 사랑보다도 이 중년 부부의 사랑이 더 아름다워야 하고 그 사랑이 노년까지도 이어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은 노년에도 참 아름다운 사랑을 합니다. 우리 아가서 8장 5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사랑하는 자를 의지하고 거친 들에서 올라오는 여자가 누구인가? 너로 말미암아 네 어머니가 고생한 곳, 너를 낳은 자가 애쓴 그곳, 사과나무 아래에서 내가 너를 깨웠노라. 아멘.
아멘. 여러분, 지금 이 저자가, 이 솔로몬이 저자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 솔로몬이 자신의 노년의 사랑을 표현하면서 어떤 단어를 이야기하고 있냐면 이 거친 들, 거친 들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그들의 삶이, 그들의 사랑의 여정이, 그들의 일평생이 꽃길만 걸었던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야, 솔로몬은 왕이고 돈도 많고 정말 아무것도 부족함이 없었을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그가 이 여인과 함께 사랑하며 살아온 이 여정 자체가 거친 들과 같았다라는 겁니다. 광야의 인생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들의 인생에도 문제가 있었고 아픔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에게서 나타나는 모습이 무엇입니까? 그들은 서로를 의지하며 계속해서 여전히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우리 인생에 늘 좋은 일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거친 들과 같은 이러한 일들이 많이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건강이 안 좋아질 수도 있고 또 경제적인 결핍과 어려움들이 있을 수 있고 관계가 막히는 문제들이 언제나 우리 가운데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도 꽃길이 아니라 여전히 광야이고 우리가 걸어온 길도 광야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도 거친 들과 같은 그러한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러한 순간마다 서로를 의지함으로 이겨내는 것, 이것이 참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힘들고 또 상대방이 아프고 또 상대방이 나에게 도움을 주지 못할지라도 그 사람을 끝까지 사랑하는 모습, 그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보면 참 이 부부 간에도 또 부모와 자녀 간에도 이 관계가 참 틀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 뉴스나 신문을 통해서 보듯이 이 부모님의 재산 문제로 인하여서 이 자녀 세대가 싸우기도 하고 또 이 황혼에 이 서로가 좋지 않은 이런 모습, 또 참아왔던 일들 때문에 또 갈라서는 일들도 참 많이 생기죠. 참 슬픈 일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통의 친구 관계, 대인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이익이 되는지 아니면 이익이 되지 않는지에 따라서 그 관계가 어떻게 될지가 결정된다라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떠해야 할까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자신의 이익이나 또는 이 돈에 의해서 우리의 마음과 또 우리의 사랑이 움직이지 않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가족들을 사랑하는 것, 그것은 돈의 문제를 초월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웃과 형제들을 사랑하는 것, 그것은 우리의 이익을, 우리의 유익을 넘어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관계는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처음 은혜 받았을 때 그 뜨거움과 감격이 계속해서 지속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할수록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더 깊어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오래되었다고 대충대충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거나 적당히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늘 은혜만 가득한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늘 은혜 충만하고 늘 성령 충만하고 늘 기쁨과 감사가 충만하십니까? 오히려 그렇지 못할 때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한 일들도 많지만 때로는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할 일들도 많고 하나님 앞에서 신음하며 탄식하는 일들도 우리 삶에 참 많다라는 것이죠.
날마다 기도가 응답되지 않고 또 어떻습니까? 우리의 길이 날마다 좋은 길로 열리는 것도 아니다라는 거죠. 오랜 시간 인내해야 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3년, 5년, 10년 기도함에도 불구하고 그 기도의 제목이 응답되지 않을 때도 있다라는 거죠. 특별히 우리가 예수를 믿고 복음을 전하는 일로 인하여서 당하게 되는 손해와 고난들도 우리가 감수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정말 신앙생활하면서 이렇게 힘든 순간들을 만날 때마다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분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그러한 믿음과 사랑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우리 뜻대로 되지 않는 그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끝까지 주님을 믿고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하죠. 여러분, 다니엘의 세 친구 이야기 다 아실 것입니다. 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금신상에 절하지 않은 이유로 인하여서 풀무불에 던져지게 됩니다. 그때에 왕이 그들을 회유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금신상에 절하면 내가 살려줄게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이 세 친구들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나는 우리 하나님을 신뢰한다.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내 주실 것이다. 살려내 주실 것이다 라고 고백하죠. 그러나 거기서 그들의 고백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한마디 더 하는데 그 한마디 더 했던 믿음의 고백이 훨씬 더 큰 믿음의 고백인데 그 고백이 무엇이냐면 그렇지 않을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께서 만약 기적을 베푸셔서 우리를 살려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절하지 않겠다라고 왕과 사람들 앞에서 고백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한다는 것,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바로 이러한 모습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복을 부어주실 때는 우리가 감사함으로 받으면 됩니다. 우리가 그 부분에 있어서는 너무나 잘 알고 있죠. 하나님 복 부어주시는 것 당연히 우리가 받아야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복을 부어주시지 않을 때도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응답해 주시지 않을 때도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그때도 감사할 수 있는가? 정말 그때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 드릴 수 있는가? 그때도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 드릴 수 있는가? 우리가 하나님을 그만큼 사랑하고 그만큼 믿고 그만큼 신뢰할 때 그러한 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계속해서 사랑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난주간 되면 늘 십자가를 묵상하죠. 얼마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때마다 우리가 진심으로 고백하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나 같은 죄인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에 놀랍고 고맙다라는 거죠. 나 같은 사람 살려주시고 불러주시고 그리스도인 삼아주시고 구원받게 해주신 거 너무 고맙습니다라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은 그 사실만으로도 기뻐하고 행복해하죠. 그런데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그 자신의 채워지지 않는 욕구, 욕망, 욕심으로 인하여서 다시 원망과 불평의 자리로 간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동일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엄청난 기적을 경험할 때는 찬양을 막 불렀습니다. 그들이 출애굽하고 홍해를 건넌 이후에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무지 좋으신 분으로 찬양하죠. 우리를 구원해 주신 분이라고, 우리를 살려내신 분이라고 찬양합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들이 마라에 이르자 하나님 원망하고 불평하고 다시 돌아가자, 이러한 이야기들을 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초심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그 받은 그 사랑과 은혜, 그 마음의 감격들을 잊지 않고 신앙생활 해야 합니다. 그런데 참 감사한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마음은 이리도 가고 저리도 가고 변하기도 하고 잃어버리기도 하지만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으시다라는 거예요. 우리 아가서 8장 6절에서 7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주홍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습니까? 참 뜨겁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그 사랑은 아무도 빼앗을 수 없다라는 거죠. 물이나 불이나 죽음이나 홍수나 돈이나 아무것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 빼앗아갈 수 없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여전히 동일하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끝까지 사랑하시죠. 우리는 예수님을 배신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싫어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는 예수님 없이 살아가고 싶어합니다. 그러나 예수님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가운데 함께 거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자신을 죽이는 사람들을 용서하십니다. 아버지, 저들이 저들의 죄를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이후에 누구를 찾아가십니까? 자신을 다 떠났던 그 제자들을 다시 찾아가시죠. 그리고 특별히 베드로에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확인시켜 주시고 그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이 하나님의 나라의 사역들, 교회들을 맡기시는 장면을 보여주십니다. 항상 누가 문제입니까? 우리가 문제입니다. 항상 우리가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는데, 하나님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우리의 사랑이 식은 것이 문제고 우리의 마음이 변하는 것이 문제다라는, 우리가 주님을 떠나는 것이지 주님은 우리를 떠나시지 않는다라는 거죠. 여러분, 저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하는 자들이 다 되기를 소원합니다. 또 우리 가족들을 사랑하되 우리 형제와 이웃들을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하는 자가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아가서 결론은 이 사랑을 갈망하는 모습으로 끝이 납니다. 아가서 8장 13절에서 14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 동산에 거주하는 자야, 친구들이 네 소리에 귀를 기울이니 내가 듣게 하려무나. 내 사랑하는 자야, 너는 빨리 달리라. 향기로운 산 위에 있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라. 아멘.
아멘. 여러분, 사실 이 고백을 언제 했던 고백인지 아십니까? 이 고백은 남성이 여성에게 청혼을 했던 고백과 매우 비슷한 구절입니다. 그것을 다시 복사해서 붙여놓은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비슷한 구절이다라는 거죠. 그 말씀은 무엇입니까? 그들이 많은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상대방을 향한 그 사랑과 갈망이 있었다라는 거죠. 저는 우리가 주님을 이러한 마음으로 사랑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녀가 선생님을 좋아하는 그 떨리는 마음, 여러분 다 첫사랑이 있으실 텐데요. 예전에 우리가 이 여자 성도님들은 예전에 이제 남자 선생님을 보면 그렇게 마음이 떨리지 않았습니까? 그러한 마음처럼 또 한 소년이 첫사랑을 만나 그녀에게 뭔가 선물해 줄 때, 뭐 꽃을 따다 준다든지 편지를 쓴다든지 아무튼 무엇이 되었든 그것을 전해주는 그 떨리는 손길과 마음처럼 우리가 나이가 든다 할지라도 우리 신앙생활이 20년, 30년, 40년, 50년 그렇게 연륜이 쌓인다 할지라도 정말 그러한 사랑으로 계속해서 주님을 사랑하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성경은 예수님과 우리를 신랑과 신부로 비유합니다. 신랑과 신부. 이는 우리가 예수님을 어떠한 모습으로 사랑해야 하는지를 보여주시는 말씀이죠. 우리는 날마다 예수님 다시 오실 것을 기억하며 기다리며 우리가 신부처럼 정결하게 준비된 모습으로 서 있어야 합니다. 날마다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내가 정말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인지, 주님 보시기에 기뻐하실 만한 삶인지, 주님 보시기에 깨끗하고 거룩한 삶인지를 늘 돌아보며 주님 앞에 준비하며 기다리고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저는 우리 제자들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정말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하는 자들이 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처음 은혜 받았던 그 감격, 그 은혜, 그 사랑 잊지 마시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 때문에 또 하나님과 등 돌리지 마시고 정말 끝까지 하나님 사랑하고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웃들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아가서 결론 말씀, 결론의 부분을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가 하나님과 이웃을 어떻게 사랑해야 할지에 대한 말씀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노년의 부부가 아직까지도 서로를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그들의 삶에는 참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거친 들을 지나오는 것처럼, 광야에서 생활하는 것처럼 그들의 삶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들은 계속해서 이 아름다운 사랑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과 이웃을 어떻게 사랑해야 할까요? 우리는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해 주십니다. 여전히 사랑해 주시고 끝까지 사랑해 주시죠. 우리가 이 찬양의 가사 아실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여러분, 우리의 삶은 늘 하나님 말씀에서 벗어난 삶입니다. 하나님 기뻐하실 만한 일들을 하는 것보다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을 만한 일들을 많이 한다라는 거죠. 우리 육신의 소욕을 따르는, 우리가 육신의 소욕의 결정대로 사는 모습이 훨씬 더 많다라는 거죠. 그러나 주님 그럴 때마다 우리를 책망하시고 또 우리를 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과 이웃을 끝까지 사랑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과 신앙생활에도 언제나 어려움과 아픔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상황으로 인하여서 그러한 환경 때문에 하나님 사랑을 잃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복을 부어주시지 않을 때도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의 형제와 이웃들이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 때에도 우리는 그들을 여전히 사랑해야 하죠. 저는 우리 제자들교회 성도님들이 정말 사랑이신 하나님을 닮아서 사랑의 사람으로 점점 더 변화되어 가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사랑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아가서 결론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며 하나님과 이웃을 어떻게 사랑해야 할지를 알려주시고 깨닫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변함없으신 그 사랑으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도 그 사랑을 닮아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이웃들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신앙생활하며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잘 응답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관계 맺고 있는 모든 가족들 또 이웃들 형제들이 우리의 삶에 도움이 되지 않을 때에도 심지어 우리에게 피해를 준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들을 끝까지 사랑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마지막 날 주님 오실 때에 정결한 신부의 모습으로 잘 준비되어서 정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함께 들어가는 귀하고 복된 우리의 인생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